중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중등부 최호영 전도사입니다. 지난주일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요한복음 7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토대로 나를 일깨울 믿음의 건강검진이라는 제하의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검진 다들 받아본 적 있죠? 예, 이렇게 가서 여러 가지 이렇게 또 소변검사도 하고 피도 뽑고 여러 가지 이렇게 검사를 하면서 이전까지는 나의 어떤 건강 상태에 대해서 뭐 그냥 건강하겠거니 하고 그냥 이렇게 살아왔다가도 막상 이렇게 건강검진을 통해서 나의 어떤 몸의 상태를 이렇게 눈으로 보게 되고 또 확인하게 되면은 아, 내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겠다. 앞으로 내가 몸을 이렇게 아껴야겠다라고 우리 친구들이 또 결심하고 마음을 바꿨을 때가 참 많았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 몸에 있어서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이 필요하듯이 우리 어떤 믿음, 하나님을 향한 신앙 또한 건강검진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나요? 믿음에 있어서도 우리 친구들이 건강검진을 꼭 이렇게 받고 그 건강검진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돌아보고 또 내 믿음이 조금 이렇게 부족하거나 조금 이렇게 아픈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부분을 바로잡고 건강한 내 믿음 상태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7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느냐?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스로 말하는 자는 다시 말하면요, 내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 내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은요, 무엇을 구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광을 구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친구들이 어떤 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 것인지 분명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단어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었죠? 바로 내가 지금 꿈꾸고 있는 어떤 나의 꿈, 나의 비전, 나의 직장, 미래에 어떤 나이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볼 때 그것이 나를 위한 일이고 내 안위와 내 영광을 위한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지를 우리 친구들이 분명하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 그것이 겉으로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 일을 할게요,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제가 이걸 하고 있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것이 정말 어떤 내가 나중에 편하게 살기 위해서 어떤 내가 참 돈을 많이 벌고 어떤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가 그런 것들을 꿈꾼 것이 내 내면에 정말 내 진짜 마음이라면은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속으로는 나의 영광을 구하고 있었다면 우리 친구들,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을 바꿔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맞는 기도인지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저는 스스로 말하는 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제 마음대로 말하고 다니는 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저를 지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까지 저를 이끌어 오셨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로서 앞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제가 꿈꾸는 꿈이 하나님을 위한 꿈이 되게 해주시고 제가 구하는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내는 친구들이 우리 모든 중등부 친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는 욕심과 탐욕이 가득하지 않게 되고 내 마음에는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길은 기쁨과 감사함을 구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 내가 지금까지, 내가 오늘까지, 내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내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나의 영광을 구하고 나의 어떤 안위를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기도하고 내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또 내가 꿈꾸는 그 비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드높이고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꿈꾸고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광성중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친구들이 되어서 다음 주일날 함께 또 만나요. 안녕!